나가자. 출발. 엄마가 잡으러 가야겠다. 출발. 게임하고 싶어? 한번 틀어줄까? 이리 와봐. 일로 오세요. 이리 오세요. <laughs> 세은이도 이리 오세요. 걸음마. 가보세요. 걸어가 보세요. 아구, 아구. 엄마가 쫓아가야지. 일로 와. 아니, 이리 와. 엄마가 쫓아가야지. 아니, 이리 와. 카쿠. 세은이. 먹지 마. 먹지 마. 먼지, 먼지예요. 먼지 하지 마. 먼지 안녕. 어, 먼지 있었어. 안녕. 응, 거기까지 갔어. 거꾸로. 엄마 까꾸로 하라고 했지. 까꾸로. 까꾸로 하라고요, 아주머니. 까꾸로. 이야. 야. 임태야. 까꿍. 아유, 아유. 세은이 얼른 올라와. 어여, 어여, 올라와. 어여, 어여, 어여. 까꿍. 깔깔, 깔깔 세은 일로 와. 깔깔 세은. <laughs> 아유. 까까까. 까까까. 어, 조심해. 조심하세요. 조심해. 조심해. 오, 오. 거꾸로.